안녕하세요, 탑킹입니다. 오늘 신기한 게임을 하나 가져왔어요. 재밌는 게임은 아니에요. 그러나 진짜 의미 있는 게임인 것은 틀림이 없어요. 이번 게임은 Auti-sim이라는 게임인데 청각 과민성 자폐증이 있는 아이의 삶이 어떤지 알아보는 게임이에요. 과학계와 의료계에서 합작으로 만든 시뮬레이션 게임인데 한참 크고 밖에서 뛰어나가 놀 나이에 집안에서 있어야 하는 아이의 삶이 어떤지, 얼마나 큰 고통 속에서 살고 있는지 게임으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봐요. Auti-sim이라는 제목은 자폐증을 뜻하는 어티즘과 시뮬레이터의 약자 심을 합성한 것입니다. 즉 자폐증 시뮬레이터라고도 부릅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플레이어는 화창한 날씨 어느 놀이터에 서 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자신과 또래 아이들의 소년들이 보이는데 이 소년들한테 가까이 가면 갈수록 웅얼거리는 듯한 소리와 웃음소리인지 비명소리인지 모르는 소리들이 들려옵니다. 그런데 앞으로 계속 진행하다 보면 미끄럼틀을 비롯한 여러 놀이기구들이 있고 그 주변에 소년들이 놀고 있습니다. 소년들을 마주볼 정도로 가까이 가면 앞에서 언급한 끔찍한 비명소리가 여러 번 축적되어 들려오면서 귀를 찢는 듯한 소음을 만들어냅니다. 소음이 굉장히 심해질 때는 알파벳을 차례대로 읊는 소리도 나는데 이는 소리가 만드는 공포감으로 인해 아무 말이나 하려는 주인공의 목소리입니다. 소음뿐만 아니라 시야에 들어오는 물체 및 사람들이 흐리게 보이거나 노이즈가 끼는 상황에 이르면 게임 플레이를 그만두고 싶어질 정도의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비명소리와 같고 굉장히 섬뜩하면서도 무섭습니다. 이런 현상들을 없애려면 소년들이 없는 외진 장소로 도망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인공이 할 수 있는 일은 외진 곳에 혼자서 길을 돌아다니는 일뿐입니다. 공포게임 같은 이 게임은 호러를 소재로 한 게임이 아닌 청각 과민성 자폐질환이 무엇인지 일반인들에게 알림과 동시에 이 증상을 게임으로나마 간접적으로 경험해보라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serious 게임으로 현직 의사와 프로그래머, 디자이너들이 서로 협력하여 의료 문제의 이해와 발전을 도모하는 행사인 해킹헬스에 출품된 작품이라고 합니다. 청각 과민 자폐증을 지닌 사람들이 고통을 경험하자는 취지만 놓고 보면 이 게임은 분명 훌륭한 시뮬레이터 게임이지만 게임 플레이 시 얻는 두려움은 일반인들이 쉽게 견디기 어려울 정도의 공포를 느끼게 하기도 합니다.